군인이 맞고만 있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제가 직접 북한으로 가서 우리 군이 당한 자존심을 회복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방첩부대장 윤필용 소장 앞에서도 기죽지 않고 목숨을 건 보복작전을 외쳤던 삼십 세의 젊은 대위. 그로부터 사십여 년이 지난 이천십 년 대한민국 국회에서 별을 단 장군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당신들 군번줄 맸어? 안 맸어? 전사했을 때 누가 죽었는지 어떻게 알겠나? 정신이 나갔구만 이라며 합참의장조차 고개를 들지 못하게 만든 서릿발 같은 기백의 국회의원. 북한 특수부대 출신 김신조가 남북을 통틀어 제일 무서운 사람이라며 치를 떨었던 인물. 대한민국 국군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대북 응징 보복 작전의 지휘관이자 군의 전설로 기록된 군인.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인물은 바로 이진삼입니다. 이진삼은 천구백삼십칠 년 충청남도 부여의 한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화산중석 소장이었던 아버지 덕분에 경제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었지만 시대는 그에게 평온한 유년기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축구공을 차며 뛰어놀기 좋아했던 소년의 꿈은 축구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중학교 재학 중이던 천구백오십 년 한반도는 육이오 전쟁이라는 거대한 비극에 휘말립니다. 어린 눈으로 목격한 전쟁의 참혹함, 그 처참한 광경은 축구 선수를 꿈꾸던 소년의 가슴에 불을 지폈습니다. 국민을 지키는 군인이 되겠다. 그 결심은 단순한 동경이 아니었습니다. 이진삼은 타고난 싸움꾼 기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학창시절 대전고에서 부여고로 전학을 갔을 때 당시 학교를 주름잡던 일명 짱이라 불리던 레슬링 선수와 맞붙게 됩니다. 체구는 작았지만 날렵했던 이진삼은 상대를 가볍게 제압했습니다. 패배한 상대방은 훗날 이진삼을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요리조리 잘도 피해 다니더라. 내 평생 그렇게 맞아본 적이 없었다. 그의 무용담은 부여 바닥에서 전설처럼 퍼졌습니다. 수원 농고 학생들이 단체로 부여에 원정을 왔을 때도 이진삼은 물러서지 않고 싸움을 벌일 정도로 배포가 컸습니다. 이 타고난 승부 근성과 강인한 체력은 훗날 그가 사선을 넘나드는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그는 육군사관학교 십오 기로 입학하며 마침내 군인의 길로 들어섭니다. 동기로는 권정달, 민병돈, 고명승 같은 쟁쟁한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임관 후 그의 첫 보직은 제이십오 보병사단 지피장이었습니다. 이진삼이 이십오 사단 중대장으로 근무할 당시 연대장이 윤필용이었으며 이때의 인연이 이후 대북 응징 보복 작전 건의로 이어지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이진삼은 초임 장교 시절부터 바른말 잘하는 장교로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하지만 입만 살아있는 장교는 아니었습니다. 바른말을 하려면 내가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는 신념으로 포병과 기갑 교범을 따로 공부했고 이론적으로 무장한 그 앞에서 선배 장교들조차 꼼짝하지 못했습니다. 백육십육 센티미터에 육십팔 킬로그램, 군인치고는 크지 않은 오히려 다부진 체격이었지만 그는 만능 스포츠맨이었습니다. 축구와 복싱, 그리고 육상 등 못하는 운동이 없었고 태권도 칠 단의 고수로 실전 무술의 대명사인 특공무술을 창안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무술에 능통했습니다. 이런 그의 용맹함과 능력은 곧 군 내부의 유력 인사들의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훗날 대한민국의 권력을 장악하게 될 전두환과 노태우도 후배 이진삼을 각별히 아꼈습니다. 이 인연으로 이진삼은 충청도 출신이라는 당시로서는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경상도 출신이 주축인 군 사조직 하나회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군인 이진삼의 진가가 드러난 것은 실전의 무대 베트남 전쟁이었습니다. 당시 소령이었던 이진삼은 수도사단 기동대장 겸 제백군수사령부 보안부대장이라는 중책을 맡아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습니다. 그의 임무는 막중했습니다. 기동대장으로서 한국군 및 미군 고위 장성 등 주요 인사들을 경호하는 것이 첫 번째 임무였습니다. 베트남 전쟁 특유의 정글전과 비정규전 상황에서 브이아이피 경호와 정보 수집은 매우 위험하고 막중한 임무였으며 그는 늘 긴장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두 번째 임무는 첩보 수집이었습니다. 지역 공무원들을 통해 적의 동태를 파악하고 아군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보안부대장의 역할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베트남 안논 지역에서 정보 수집을 위해 이동 중 이진삼은 베트콩과 마주칩니다. 보통의 지휘관이라면 병력을 부르거나 사격을 지시했겠지만 이진삼은 달랐습니다. 그는 적과 육박전을 벌였습니다. 맨몸으로 베트콩 두 명을 제압하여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는 한국군 파병 역사상 최초의 베트콩 생포 기록으로 남았고 그는 이 공로로 무공훈장을 가슴에 달게 됩니다. 이때부터 군내에서 이진삼의 이름 뒤에는 항상 용맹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녔습니다. 미군 지휘관들은 그에게 타이거 제너럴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첫째도 임무, 둘째도 임무, 셋째도 임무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부하들을 지독하게 훈련시켰고 자신에게는 더 혹독했습니다. 그의 부대가 보여준 강도 높은 훈련과 군기는 미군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전해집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귀국한 이진삼 대위는 방첩부대 특공대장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한반도의 정세는 그야말로 일촉즉발이었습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한국 정부를 전복시키는 데 역량을 집중하라는 지령을 내렸고 천구백육십칠 년 한 해에만 무려 백십팔 회의 대남 도발이 자행되었습니다. 우리 군은 휴전선 인근에서 계속되는 북한의 매복과 기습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었습니다. 북한의 도발로 아군이 피를 흘리는 모습을 지켜보던 이진삼은 피가 끓어올랐습니다. 군인이 맞고만 있을 수는 없다. 우리도 똑같이 갚아줘야 한다는 신념으로 이진삼은 보복작전을 구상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방첩 부대장이자 군의 실세였던 윤필용 장군을 찾아갑니다. 제가 직접 북한으로 가서 우리 군이 당한 자존심을 회복하겠습니다. 계급 체계가 엄격한 군대에서 일개 대위가 장군에게 북파 공작을 제안한 것입니다. 윤필용 장군은 이진삼 대위의 결사적인 태도를 보고 작전을 허락했으며 이는 단순한 부대 차원의 결정을 넘어 박정희 대통령에게까지 보고되어 묵인 및 승인된 특수작전이었습니다. 당시 이진삼 대위는 윤필용 장군에게 실패하면 자결하겠다는 각오를 피력했습니다. 윤필용 장군은 이 대위가 과거 이십오 사단 시절 자신의 부하였을 때 보여준 강직함을 알고 있었기에 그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작전 전권을 부여했습니다. 작전은 극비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이진삼은 당시 방첩부대의 특수시설이었던 서빙고 분실로 가서 난파되었다가 생포 또는 귀순한 북한 무장공비 출신 세 명을 직접 선발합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북한의 지형에 정통하고 병기 취급과 침투 전술에 능한 이들을 활용해 작전 성공률을 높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전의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요원의 변심이었습니다. 북한으로 다시 넘어가는 순간 그들이 이진삼 대위를 사살하거나 생포해 북한군에 넘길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진삼은 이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그들과 함께 숙식하며 인간적인 신뢰를 쌓는 한편 작전 중 배신할 기미가 보이면 즉시 사살할 수 있도록 늘 긴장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훗날 인터뷰에서 그들을 믿었지만 동시에 내 총구는 항상 그들을 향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이진삼은 전향한 무장 공비들보다 뛰어난 체력과 무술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본인이 직접 시범을 보이며 강도 높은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북한에서 배운 대로 해보라며 대원들과 직접 겨루었고 사격과 격투에서 그들을 압도하며 군인으로서 그들보다 항상 앞서 나갔습니다.
붙어볼만 하구나. 그는 자신감을 얻었지만 신뢰는 실력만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진삼은 쉬는 날이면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밥을 먹였고 고향 부여로 데려가 관광을 시켜주며 형제 같은 정을 쌓았습니다. 실제로 이 장군의 부인은 당시 어린 자녀를 키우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뜻에 따라 적군 출신 요원들을 위해 직접 밥상을 차려주는 등 지극정성으로 보좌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적군이었던 그들을 내 부하, 내 형제로 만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밤 첫 번째 작전이 개시되었습니다. 이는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 우리 군이 북한의 도발에 대응해 감행한 최초의 대북 응징 보복 작전이었습니다. 목표는 개성 인근에 위치한 북한군 제십삼 사단의 지휘부와 주요 시설 타격이었습니다. 이진삼 대위와 전향 공비 출신 요원 세 명, 총 네 명이 한조로 북한군 복장을 하고 어둠을 틈타 군사 분계선을 넘었습니다. 지뢰밭인 평지를 피해 험준한 계곡과 지형을 이용하며 낮에는 매복하고 밤에 이동하는 전형적인 특수작전 수칙을 따라 침투했습니다. 마침내 목표물에 접근한 그들은 정광석화처럼 움직였습니다. 적의 심장부에서 십삼 사단장과 고위급 장교가 포함된 열세 명의 적을 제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부대 배치와 경계 상태 등 중요한 군사 정보를 수집하고 유유히 남한으로 귀환했습니다. 첫 번째 작전의 대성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진삼의 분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불과 십칠 일 뒤인 시월 십사일 이 차 작전이 단행됩니다. 그러나 이미 한 번 당한 북한군의 경계는 삼엄했습니다. 비록 목표했던 적 초소 초토화에는 실패했지만 빗발치는 추격을 뿌리치고 대원 전원이 무사히 복귀하는 기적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나흘 뒤인 시월 십팔일 그는 세 번째 작전에 돌입합니다. 강원도 지역의 경계가 강화되자 이번에는 작전구역을 경기도로 옮기는 허를 찌르는 전략을 썼습니다. 목표는 비무장지대 후방의 북한군 감시 초소. 야음을 틈타 접근한 이진삼 특공대는 적 경계병을 하나씩 제거하며 감시 초소를 기습했고 북한군 스무 명을 사살하고 벙커를 폭파했습니다. 세 차례에 걸친 이진삼의 보복작전, 그 결과 북한군 서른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의 피해는 단 한 명, 전설적인 전과였습니다. 작전 성공 후 윤필용 장군은 이진삼 대위를 박정희 대통령에게 직접 데려가 소개했고, 대통령은 이 대위에게 당신 같은 군인이 있어 든든하다며 격려했습니다. 이진삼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네 번째 작전을 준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윤필용 장군은 유능한 장교를 잃을까 이제 그만하라며 강력하게 만류했습니다. 그래도 고집을 꺾지 않자 윤필용은 전두환을 통해 그를 말리게 합니다.
일식집으로 이진삼을 불러낸 전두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는 자식이 없느냐? 이제 됐다. 앞으로 장군도 하고 해야 할 것 아니냐. 그제야 이진삼은 멈췄습니다. 작전을 나가던 날 밤 잠든 아이들을 보며 내가 죽으면 아이들은 아빠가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지. 아내는 과부가 되겠지라고 생각하며 코끝이 찡해졌던 가장의 마음을 전두환이 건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적의 공격에 침묵하는 비겁한 아버지가 되고 싶지는 않았다고 훗날 회고했습니다. 이진삼의 무용담은 천구백육십팔 년 일이일 사태 때 정점을 찍습니다. 김신조 일당이 청와대를 습격했을 때 이진삼은 작전에 투입되어 자수한 김신조를 설득하고 잔당 소탕 작전을 지휘했습니다. 이 주 만에 작전을 종결시킨 그를 두고 김신조는 훗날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나도 이북에서 혹독한 지옥훈련을 받은 특공대원이었다. 그런데 남한에 와서 눈을 의심했다. 눈이 무릎까지 쌓여 걷기도 힘든데 펄펄 날아다니는 사람이 있더라. 총알이 빗발치는데 방탄조끼도 안 입고 뛰어다니더라. 남북 통틀어 제일 무서운 사람은 이진삼이다. 적군에게조차 독종 혹은 사신으로 불릴 만큼 공포의 대상이었던 군인. 이후에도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충남 서산에 침투한 무장간첩 섬멸작전 등에 참여하며 대간첩 작전의 영웅으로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군인으로서의 명성은 높아졌지만 정치 군인이 득세하던 시대의 흐름 속에서 그는 묘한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군사반란 이후 신군부가 정권을 잡자 전두환은 용맹한 이진삼을 높이 평가하여 고향인 부여에서 국회의원으로 출마할 것을 권유합니다. 하지만 이진삼은 저는 군에 남겠습니다 라며 거절했습니다. 정치보다는 국가를 지키는 것이 군인의 길이라 생각했거나 동기 중 선도주자로서 군에서 보장된 미래를 포기하기 싫었을 것입니다. 노태우 소장 역시 이진삼은 군에 있어야 할 사람이라며 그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족쇄가 되었습니다. 전두환 정권 시절 이진삼은 노태우의 사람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비록 하나회 소속이었지만 전두환 계파의 견제로 인해 그는 권력의 핵심에서 겉돌았습니다. 육사 동기이자 전두환 라인의 핵심이었던 고명승이 수경사령관, 보안사령관 등 요직을 독식하며 승승장구하는 동안 한때 선두주자였던 이진삼은 뒤처지기 시작했습니다. 기회는 노태우의 시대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대선, 노태우 후보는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김대중, 김영삼, 김종필, 쟁쟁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고 설상가상으로 정승화 전 육군 참모총장이 김영삼 후보를 지지하려 한다는 첩보가 입수되었습니다.
노태우는 이진삼을 찾았습니다. 정승화 총장을 막아달라. 이진삼에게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과거 십이 십이 이후 전두환 세력이 정승화의 측근들을 처벌하려 할 때 이진삼이 나서서 그들을 변호하고 구명해준 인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진삼은 정승화를 찾아가 담판을 짓습니다. 총장님 부하들은 제가 구했습니다. 대대장인 아들도 제가 챙기겠습니다. 그러니 김영삼 유세장에 가지 마십시오. 이진삼의 설득은 통했고 결국 노태우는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그 공로로 노태우 대통령은 그에게 보안사령관 자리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진삼은 저는 정보계통에만 십 년 있었습니다. 야전 지휘관을 하고 싶습니다. 라며 또다시 거절합니다. 그는 땅굴을 찾는 것에 미쳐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장으로 승진한 이진삼은 일 군사령관에 올라 천구백팔십구 년 제사 땅굴을 발견하는 대업을 달성합니다. 제사 땅굴은 비무장지대 안에서 발견되었는데 제삼 땅굴이 발견된 지 십이 년 만이었습니다. 이는 미군의 도움 없이 국군 단독으로 찾아낸 최초의 땅굴이었습니다. 노태우는 역시 이진삼이다라며 감탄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그는 마침내 군인의 꿈인 육군 참모총장에 오릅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가시방석이었습니다. 노태우는 전두환 계파인 이종구를 국방부 장관에 앉히고 자신의 라인인 이진삼을 육군 참모총장에 앉혀 상호 견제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사사건건 충돌했습니다. 결국 계파 갈등 속에 이진삼은 임기를 육 개월 남기고 불명예스럽게 옷을 벗어야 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이 임기 말 전두환 세력을 달래기 위해 그를 희생양으로 삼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군복을 벗은 뒤 그는 체육청소년부 장관을 거쳐 이천팔 년 십팔 대 국회의원으로 정계에 진출합니다. 자유선진당 소속의 최고령 초선 의원. 하지만 그의 존재감은 여전했습니다. 이천십 년 국방위 국정감사장은 그의 동무대였습니다. 천안함 사태 이후 해이해진 군 기강을 질타하며 그는 장성들을 일렬로 세웠습니다. 군번줄 맸어? 안 맸어? 합참의장도 참모총장도 그의 서슬퍼런 호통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신 나갔구먼. 군복 입고 군번줄을 안 맨다는 게 말이 돼? 당신들 죽으면 누가 죽었는지 어떻게 알아? 나는 평생 군번줄을 푼 적이 없다. 김태영 국방장관이 답변하러 오는데 군번줄이 꼭 필요하냐고 반박하자 그는 그게 장관이 할 소리냐. 그러니까 국민이 국방장관 보고 뭐라는 것 아니냐 라며 더욱 격노했습니다. 이 장면은 군번줄 호통으로 불리며 국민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꼰대라고 비난했지만 많은 이들은 군인의 기본을 잃어버린 수뇌부를 향한 노병의 일갈에 통쾌함을 느꼈습니다.
그 후 그는 너무 고령이라는 점 때문에 십구 대 총선 공천에서 탈락했고 무소속으로 출마했으나 재선에 실패하고 정계를 떠났습니다. 정계를 떠난 뒤 향한 곳은 자신의 뿌리 충청이었습니다. 이진삼은 충청향우회 중앙회 제십삼 대 총재에 취임하며 고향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취임사에서 충청인의 기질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충청인들은 겉으로 내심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국가와 민족에 충성하는 마음만큼은 대한민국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격동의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긍지. 그는 충청도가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허브라는 믿음으로 고향의 명예를 끝까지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는 육군 제구 공수특전여단을 방문하여 장병들을 대상으로 안보특별 강연을 하는 등 여전히 대한민국 안보 분야에 대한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들에게 소홀했던 지난날을 반성하며 조용히 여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가 죽으면 아이들은 아빠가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지 라고 되뇌었던 그날의 기억을 안고 말이죠. 이진삼. 그는 북한군 서른세 명을 사살한 전쟁 영웅이자 십이 십이 군사 반란 세력의 일원이었던 하나회 출신이라는 양면성을 지닌 인물입니다. 누군가는 그를 호전적인 보복주의자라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부하들을 사지로 내몰고 정치 군인의 길을 걸으며 권력의 주변을 맴돌았다는 지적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적의 도발 앞에 침묵하는 것이 군인의 미덕인가? 군인이 맞고만 있을 수는 없다며 직접 적진으로 뛰어든 그의 야성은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잃어버린 군인 정신의 원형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권력의 정점에서 밀려나면서도 명예는 상관에게, 공은 부하에게, 책임은 나에게라는 자신의 신조를 지키려 노력했습니다. 만약 그가 전두환의 제안을 받아들여 일찍 정계에 진출했다면, 혹은 천구백팔십칠 년 정승화를 설득하지 않았다면 대한민국 현대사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김신조가 가장 두려워했던 군인, 국회에서 장군들을 호통치던 의원. 여러분은 이진삼을 어떻게 기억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물로 보는 현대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